기본적으로는 좀 위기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워낙 미국의 바이든 정부가 이제 가치와 인권, 그다음에 뭐 자유민주주의, 동맹 이런 쪽으로 해서 좀 세력을 재편해야 되겠다라는 거니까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북한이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위기감을 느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북한이 봤을 때 지금 현재의 정세는 미국이 북한을 이제 압살하기 위한 그런 이제 적대적인 의도가 있고 그러한 의도를 가지고 있는 엄혹한 상황에서 자신들은 생존해야 된다라는 게 상황 인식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미국의 그런 그 세력화하는 게 이제 본격화 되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위기감의 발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풍선에 매달린 뭐 색다른 물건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그거는 뭐 중국에서 풍선을 보내겠습니까? 이제 그거는 결국은 이제 남쪽에서 보내는 그러한 이제 풍선에 매달린 물건에 의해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입됐다라고 이제 공개적으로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보기에 대북 전단은 북한이 과거부터 좀 민감하게 생각했던 거고, 이제 이 대북 전단이라는 즉 풍선을 매개로 온 색다른 물건에 의해서 지금 현재 북한 주민들에게 엄청난 고통을 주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입됐다라는 거란 말이죠. 이거는 바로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런 북한 주민들의 불편함, 그 적개심의 대상을 이제 남쪽으로 이제 돌리는 게 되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남조선 사람들은 나쁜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거니까 혹여나 이제 북한 주민들 내부에서 남조선에 동조하거나 남조선과 기대해서 뭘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마라. 이제 이게 최근에 작년인가요? 반동 사상문화 배격법 이런 걸 이제 제정도 하고 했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그 남쪽에 대한 북한 주민들의 그런 기대감을 이제 제어하고, 그리고 또 지금 현재 어려운 상황에서 북한 주민들의 불만을 이제 남쪽의 책임이다 이런 쪽으로 이제 전가하고자 하는 이제 그러한 이제 여러 가지 포석이 깔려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일단은 전혀 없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요. 과거에 보면 대북 전단을 향해서 이제 북한이 고사포를 쏜 적이 있죠. 그리고 이제 대북 전단을 빌미로 해서 2020년 같은 경우는 이제 개성에 우리 남북 공동 연락사무소를 이제 북한이 공개적으로 폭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북한에서 봤을 때 남쪽에 대해서 뭔가 이제 자극적인 또는 이제 그런 공격적인 행위를 할 때 그 빌미로 삼았던 게 이제 대북 전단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뭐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제 유입시켰다라는 것도 있지만 요즘 이제 북한의 입장에서 보면 남한에 대해서 그렇게 썩 이제 뭐 유쾌하진 않단 말이죠. 불편한 상황이니까 여기에 대해서 뭔가 좀 부정적인 행위를 할 수 있는 그런 빌미로 충분히 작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보면 이 대북 전단이라는 게 지금 단체들이 보면 공공연하게 보내는 게 아니라 나중에 밤에 야간에 보내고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대북 전단 보내는 그 현장에서 이걸 이유로 해서 군사적 도발하기는 어렵겠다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바로 이제 남조선의 그런 북한에 대한 적대시 정책의 발로니까 여기에 대해서 대응한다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이제 접경 지역에서 군사적 도발을 하는 걸 우리가 이제 예상해 볼 수 있죠. 그런데 과연 지금 현재 상황에서 북한이 그러한 도발을 할 실익이 있을까? 예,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지금 뭐 태풍이 오니, 그 다음에 뭐 장마니, 뭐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이제 경제적 어려움도 있는데, 이런 가운데서 대남 도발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떻게 보면 여력이나 유인은 아직 현재는 없겠다. 도발을, 그리고 또 하나는 도발을 했을 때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 같은 경우는 거기에 확실하게 상응해서 뭐 이제 대응하겠다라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 오히려 이제 북한으로서는 이제 부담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 뭐 도발의 가능성이 전혀 없는 건 아니겠지만, 그리고 하려고 하면 이걸 명분을 쓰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도발을 하기에는 북한의 여러 가지 상황상 어렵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이걸 직접적으로 안 했다라는 것은 뭔가 아직 여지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일종의 그 네이밍 효과라고 그러는데, 콕 찍어서 해버리면 이제 소위 말해서 이걸 더 이상 다른 걸 선택할 수 없는 그런 이제 하나의 그런 그 유일한 그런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누가 보더라도 그거지만 명시적으로 이야기 안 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나중에 가서 이제 상황이 변화하면 뭐 이걸 뭐 문제 삼지 않고 이제 다른 선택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여지는 이제 남겨둔 그런 이제 의도이지 않나 싶습니다. 김정은 총비서의 결심만 남아있다 이거였지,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누리호 발사하는 것처럼 뭐 이제 발사대까지 올려서 뭐 이렇게 카운트다운 들어간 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뭐 핵실험을 해야 되는데 왜 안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상황 인식은 제가 보기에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현재로서 북한이 핵실험에 대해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여러 가지 요인이 있죠. 우선은 먼저 이제 꼭 그 핵실험을 해야 되느냐 라는 건데, 지금 현재로서 보면 북한이 2018, 17년에 국가 핵무력 완성을 선언하고 난 다음에 그때 이제 핵무기를 개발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인 핵실험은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한 대로 이제 소형 핵실험, 그래서 전술 핵무기를 만들기 위한 시험이다라는 거니까 이제 그런 차원인데, 어떻게 보면 핵무기라는 큰 걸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2017년까지 막 그 일로 매진했던 것처럼 그냥 모든 거 다 제껴두고 핵실험만 해야겠다 이런 상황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상황을 둘러봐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핵실험을 통한 정치 군사적인 효과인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걸 핵실험을 해서 미국이 이제 뭐 굴복을 하고 또 북한이 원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까? 그리고 또 핵실험을 했을 때 이제 중국과 미국이 지금 유엔 안보리에서 과연 이제 뭐 비토권을 행사하거나 이제 이렇게 할까? 뭐 이런 부분에 이제 복잡해지겠죠. 왜냐하면 이제 핵실험의 경우는 중국과 러시아는 NPT 체제의 핵심 당사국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다른 미사일 도발은 또 다른 문제예요. 핵실험의 경우는 또 예를 들어서 이제 중국, 러시아가 여기에 대해서 비토권을 행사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대만이나 그다음에 한국, 일본이 핵실험하고 핵무기 개발을 했을 때 중국, 러시아가 그거는 또 용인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니까 여러 가지 복잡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정치 군사적 차원에서 핵실험을 했을 때 북한이 과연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라는 걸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게 아니냐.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뭐 여러 가지 상황상 그게 어려울 수가 있잖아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게 이제 테크니컬한 이제 기술적인 이유인데, 거기 보면 뭐 기상 요건이나 그다음에 뭐 이제 핵실험 할 수 있는 이제 기술 수준 이런 건데, 제가 보면 그거는 이제 부수적인 것 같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핵실험을 했을 때 그런 절박성 자체가 조금은 2017년에 비교해서 좀 떨어지고, 그다음에 또 정치 군사적인 측면에서 자신들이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이제 라는 판단하에서 지금 현재 뭐 핵실험, 핵활동의 징후가 있지만 핵실험은 지금 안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제 시기보다도 상황일 것 같아요. 상황. 그러니까 우선 첫 번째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북한이 계속 이제 힘든 상황이 되면, 그러니까 뭐 코로나도 되고 그다음에 경제적으로 어렵고 더 이상 할 거 없고 뭐 이럴 때 이제 마지막 카드로서 이제 뭐 핵카드를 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핵무기 카드를 썼을 때 이제 결국은 이제 미국이라든지 국제사회가 움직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일종의 과거의 그런 학습 효과, 그리고 또 그런 기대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러면 뭐 어차피 마지막 쓰는 카드를 지금 써서 움직여보자 하는 이제 일종의 이제 극약처 방식으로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겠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게 아니라 이제 일종의 코로나 상황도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 그리고 이제 중국과 러시아로부터 확실하게 DP 역할을 해서 더 이상 북한에 이제 아쉬울 게 없는 거죠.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소위 그 미국과 그다음에 이제 한국을 이제 소위 말해서 굴복시키고자 하는 이제 그런 의도를 가지고 이제 핵실험을 이제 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무슨 시기다, 무슨 계기 되니까 그걸 뭐 하겠다라는 것보다는 뭐 지금 보면 예를 들어서 또 뭐 구구절이니 또 쌍십조 이야기 나올 텐데, 이제 그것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그런 그 상황적 요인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장 큰 변수는 일단은 지금 그 우크라이나 전쟁일 것 같아요. 네, 이게 어떻게든지 결말이 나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러시아가 확실하게 푸틴 대통령의 의도대로 패권을 잡는 쪽으로 간다, 또는 정반대다. 여기에 따라서 이제 북한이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러시아가 푸틴 대통령이 생각하는 시기에 그런 패권을 강화하는 쪽으로 가면 아무래도 이제 중국, 러시아의 그런 연대가 강화되고, 그리고 또 거기에 따라서 북한 같은 경우는 러시아에 대해서 확실하게 편을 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중러의 북한에 대한 지원이 확실할 거고, 그러면 이제 뭐 그 소위 핵실험이나 핵카드를 가지고 이제 또 이제 국제사회를 흔들어 보려고 하는 이제 그러한 이제 욕심과 그런 상황이 이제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근데 이제 반대로 우크라이나전에서 러시아가 완전히 패퇴해 버린다. 그래서 미국이 정말 확실하게 세계 패권을 이제 잡는 그런 이제 상황으로 변화한다. 그러면 이제 북한이 이제 미국이 반대하는 이제 핵실험, 그리고 이걸 했을 경우에 자신들에게 이제 주어지는 그런 엄청난 부정적인 효과를 생각한다 그러면 함부로 못 하겠죠. 그래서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 우크라이나 전쟁이 가장 큰 이제 북한에게 있어서는 이제 고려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